라이벌 총에는 골드랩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 골드랩은 현질로 구매가 불가능한 오직 임무를 깨야 얻을 수 있는 랩인데요. 드디어 로블록스 뉴비를 벗어난 제가 주무기인 돌격소총의 골드랩을 얻어볼 겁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제가 여러분들 사실 라이벌을 어 조금 조금씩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돌격소총도 원래 제가 어그를 쓰다가 에이케이가 떠가지고 에이케이도 제가 현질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제가 여러분들 이걸 보시죠. 골드랩까지 여러분들 정확히 십삼 킬 남았습니다. 황금AK 이건 못 참거든요. 예전에 제가 로블록스 처음 시작했을 때 짱돌님이 이 황금랩들을 다 지금 모으는 그런 컨텐츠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저도 이제 더 이상 이 라이벌 뉴비가 아닙니다. 가야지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랭크전으로 바로 가보자. 어떤 맵이 나오든 간에 어, 돌격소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근데 이거는 놀이터가 낫겠지? 부두를 밴해. 놀이터에서 일단 점사소총 밴하고 저격 밴합시다. 그리고 돌소 리볼버 낫 구상 가자. 오케이. 이동속도가 빠질 때를 기다렸다가 오케이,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잖아. 총 괜찮게 쏘시잖아. 자, 뿔피리가 오른쪽. 이동속도가 빠르면 돌소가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동속도 빠를 때는 살짝 사려주는 게 좋습니다. 장전 잠깐 해주고 장전 캔슬 해주고 잡아주시고. 돌소가 여러분들 점사소총이 나와가지고 이게 돌소가 너프를 먹어서 점사소총이 이게 너무 좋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돌소가 좀 구려졌어. 오케이, 피 까놨고 잡아주시고 깔끔하시잖아. 어, 난 다이아고 넌 플레야. 오겠다. 안되지. 자, 깔끔하게 오 킬 채웠고요. 계약까지 칠 킬 남, 아, 팔 킬 남았습니다. 일단 돌소가 불리한 게 저격맵에서 너무 불리해. 그래서 저격맵 나오면 oh my god, 일단 교차로 밴해. 아, 저격이다. 잠깐만. 하지만 나 돌소로 억지를 부려야 돼. 근데 너 내가 저격 밴하면 뭐 할 건데? 너 내가 카타나 밴하면 뭐 할 건데? 받아쳐. Medikit ban? 어차피 나 뿔피리 쓸 거고 총검 밴. 오케이. 자, 돌소 뿔피리까지. 자, 처음에는 뿔피리를 안 써요. 지금 써.
그렇지. 처음부터 뿔피리를 쓰는 게 맵이 클 때는 안 좋단 말이야. 이 게임을 좀 접근을 해야 돼. 난 지금 써. 잠깐 장전해주고, 잠깐 장전 빠르게 해주고. 아, 당했다. 위에 있는데. 오케이. 어따, 잘 쏘네. 근데 얘 돌소 써서 다행이다. 점수 썼으면 졌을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아, 화염병! 오호라, 염병을 쓴다라. 그럼 나는 섬광을 써버려. 아, 갓겜. 오케이. 데미지 교환했고, 살짝 장전. 오케이, 잡아주시면서. 어, 잘한다. 다이아 친구들 만만히 보면 안 되겠구만. 어, 깔끔. 어, 또 잘하네 임마. 자자자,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일구구칠 단 삼 킬. 자, 가보자. 이 킬만 하면 돼. 아, 잠깐만, 저, 아, 돌소 너무 구려. 데미지가 원턴 킬이 안 나. 장전이 너무 오래 걸려. 어, <laughs> 질풍참! 데미지 삼십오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죠. 오, 얘 medikit인가? 아, 얘 medikit인가 보다.
오, 오케이! 계약 완료! 골든 랩! 오케이 오케이, 골든 랩을 드디어 얻었다. 야, 잠깐만, 다이아몬드 랩은 만킬이야? 와, 마... 야, 골든 랩 드디어 얻었습니다. 껴봐야겠죠? 짜란! 야, <laughs> 황금 에이케이! Holy shit! 이거거든. 덤벼. 어, 다음 너야? 오케이, 따라와. いらっしゃいませ. Golden 에이케이 사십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따, 그 황토색으로 변하네. 오케이, 이거거든. My golden 에이케이 사십칠. 컷! 컷! 음, 컷! 컷! 레벨 백팔십삼. 아, 안돼 안돼 안돼. 백팔십삼 가지고는 날 이길 수 없어. 너 실버잖아. 난 다이아야. 너 덤벼. 다이아 덤벼. 어, 자, 아니야 아니야, 덤비지 마. 승률 칠십오 퍼센트야. 아, 아, 안돼! <laughs> 아씨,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오우씨. 컷! 아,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나쁘지 않네. 뒤늦게 올라가서 나도 먹어. 컷! 골든 에이케이 사십칠이잖아. 어. 오케이. 아이, golden 에이케이잖아. 저격? No no. 나는 가서 죽여. 난 쫓아가서 죽여. 오케이, 난 쫓아가서 죽여. 나는 한탄창으로 죽여. 컷! 여러분들 진짜 무서운 사실은 사실 돌격소총 구립니다. 제가 점소 보여드릴게요. <laughs> 돌소로 내가 골든 랩을 얻긴 했지만 점소가 더 좋아. 어, 뭐야 이거 오릭스 뭐야? 우와, 이 뭐야? 아니 근데 환 이게 여러분들 이게 핑계가 아니라 흰색이라 안 보여요. <laughs> 아니 내가 이게 안 보여 흰색. 내 히, 이게 흰색 스킨 이래서 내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야 상대 색적한 이 초 이상 걸려. 아 이거 안 보여. <laughs> 내가 이게 흰색 스킨을 못 이, 흰색 검은색 스킨을 못 이긴 이유가 이게 제가 모니터가 너무 밝아가지고 안 보여요. 오케이 잡았다. 돌소였으면 절대 못 이겼죠? 아 요즘에 이게 라이벌이 활게임이 돼가지고. 아우 안 보여. 아 진짜 보이질 않네. 아씨. 야! 이 색적 좀 시켜라 이거 라이벌 이거. 어? 안 보이잖아. 어딜 이 자식아. 내가 먼저 쐈는데 왜 내가 늦게 풀려. 어딜 이 자식아. 어? 얌마! 네가 나보다 티어 높으면 다야? 이게 점소야. 여러분 어때요? 개사기죠? <laughs> 점소가 개사기라니까. <laughs> 진짜. 야 이거 티어 이거 뭐냐 이거. 오닉스도 점소 앞에서는 뭐 말짱 도루묵이요. 점소가 사기야. 점소가 사기야. 내 돌소 돌려내. 점소 그냥 따라락 하면 잡는다고. <laughs> 야, 이 점소도 이거 있냐? 야, 점소도 골든랩 따야 되나? 돌소로 진짜 겨우겨우 한 땀 한 땀 트래킹 해가지고 에임 잡는 것보다? 아 잠시만, 이거 저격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 캐리. 진짜 말 안 되지. 얘들아 진짜 말 안 되지. <laughs> 어렵지 않아. 점소 어렵지 않아. 어. 그냥 뭐 저격 한 대 맞아도 돼. 이게 더 세. <laughs> 장전 개빠르죠? 음 저격 개빠르 그냥 그냥 개쎄 점소. 야 너도 점소 써라. 이거 개사기야. 이거 왜 안 씀? 샷건보다 세다니까 점소가? 근, 근거리에서? 아 활은 좀 사기인데? 활은 지금 역대 사기인데? 자 먹어. 냠냠. 어 사기다. 야 써라. <laughs> 이거 쓰셈. 어 여러분들 돌소를 제가 황금 랩을 얻었지만 점소가 지금 개사기입니다.
어, 너 쏴라. <laughs> 아, 진짜. 내 돌소 돌려내. 점수 쓰면 쓸수록 돌소 쓰기 싫어. <laughs> 야, 이거 너무 사기 아니냐 진짜?